반갑습니다! 휴. 아, 오케이, 반가워요. 한 분! 두 분! 야무지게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됐다는 게 이렇게 말린 거, 지금 말렸어요, 지금. 완전 말렸어요. 와, 너무 빠른데, 근데? 아, 잘 떴습니다, 맵. 어? 뭐하는 거죠? <laughs> 뭐하는? 아, 아찔했지만, 어? 기가 막힌 무빙으로 그냥 제껴버리고, 어디로 오는지만 위치 딱 확인해주면서, 아이는 없지만, 아이 있듯이 행동을 해줘야 돼요. 지랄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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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잘 꺾이네, 어? 잘 꺾이네. 두 번! 아, 세 번, 세 번, 세 번, 세 번이에요. 어? <laughs> 싸대기. 이 간발의 무빙이, 어? 무려 당신의 어그로 시간을 30초 이상 늘려줄 수 있다는 사실. 네 분! 다섯 분! 무게 나왔습니다! 아, 너, 내려야지, 내려야지. 아, 잠깐만. 여섯 분! 어어어어어? 갑자기 동선을 저로 바꿨습니다. 아! 여섯 분! 일곱 번! 오케이, 다 넣었다. 여덟 번! 이 안 되네? 여덟 번 아니에요. 일곱 번이에요. 뭐 일곱 번 뭐 중요하진 않지만. <laughs> 잠깐만요. 이런 거는 또 넘어주는 게 싸대기. 상호와 예의, 존중, 배려. 침착해야 됩니다. 어느 상황이든지. 호랑이 구레마 두레 감사합니다. 예. 어쨌든 뭐 그렇다고 하네요. <laughs> 본인의 속도를 본인도 주체하지 못하는 모습이에요. 너무 빠르다는 거죠. 환자요? 내리지 않습니다. 으아! 능력을 안 쓰네.
오케이! 자, 8번 넣었다. 문만 열어줘! 문만 열어줘! 싸대기요! 바로 앞에서 싸대기를 때릴 수 있다는 자신감! 뒤를 안 봐도 얘 정도는 가뿐하게 이길 수 있다는 확신! 어우씨. 야, 문만 좀 열어봐. 어, 뭐야! 왜 안 들어왔지? 나 지를게요. 아, 여기 좀 열어주지. 감사합니다! 가지! 저리꾸리! 너 어디야, 문? 나 진짜 몰라. 아니, 문 어디 있는데? 아, 나 진짜. 아니. 자, 우리 해봅시다! 우리 해봅시다, 여러분! 우리 할 수 있잖아요! 야, 조심해. 아니, 막아, 아니, 막아, 아니, 막아. 길을 막아. 아니, 뭐하냐, 아니. 아, 씨. 이건 근데 봐주는 게 맞아? 이거 일부러 내가 어그로 끄는 거예요, 지금. 왜냐하면 얘가 나한테 와야. 어? 아. 아니, 이건, 아, 무섭다, 이건. 그런 데가 있어요? 싱! 아쉬운데? 어디가! 어디가! 떠나지 마. 갇혔네! 백발백중! 탕! 뭐야? 멀다. 날먹이 아닌 실력! 단어 조정 좀 해주세요. 네. 재미없다.
괜찮아, 괜찮아. 재밌네? 재밌어? 다 어디 간 거지? 여전히 킬러는 뒤지게 못하네? 너도 여전히 개빠았잖아. 왜 나한테 그러니? 일로와. 진짜 칼찌 있는데? 뭐야? 헤헤헤! 잡았지로! 야, 탈출했지는 진짜 너무하신 것 같아. Let's go! 여러분 정말 죄송하지만 아직도 모르시는구나. 저 같은 경우는 별거 아니야. 핸디캡이긴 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아니, 핸디캡이야. 핸디캡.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오케이! 와, 맵 뒤지게 크네. 건 것만으로 이미 끝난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어? 무슨 말인지 알지? 건 것만으로도 이미 끝난 거야, 게임.
모르겠는데요가 아니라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11번만 걸면 되는 건데.
오, 유용한 사이트군요. 6월 29일 날에는 금지 없고 코털이나 잘라줘. 제발.
예?
이게 뭔 밴 사유입니까? 스트리머님, 핍박과 멸시를 받으며 보기 힘듭니다.
과연 그게 진짜 그거일까요? 갇혔네! 어떻게 하려고? 올킬까지! 단 10번! 아니, 근데 원가 먹가 너무 심하다, 진짜. 초준. 이거 원값 진짜 솔직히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아니, 할만해. 별로 안 남았어. 크게 돌았죠, 지금. <laughs> 오케이! 못 가는 거 알지, 거기. 시도는 좋았다, 그치? 여기 맞지 않나요? 하나 떨어졌고. 아, 여기 맞는 부분이잖아. 씨발. 아, 토고도 돼, 토고도 될 거야, 아마. 오케이!
그러게 내가 피그라 그랬지. 뭔 소리야. 당신 몸뚱아리가 피그겠지. 상처받지 마세요. 장난이니까. 알죠? 뭐야. 할만해. 진짜 할만해. 이거 끝난 거 아니야. all kill이다 이거. 진짜 all kill이다. 사이즈 딱 나오지. 냄새 나지 지금. 막 all kill 냄새 막 나지 않아요 지금? 어? 뭐야? 뭐야? 지금 all kill 냄새 혹시 나만 나나? 나 이거 왜 all kill? 아니 씨발. 아니 야. 실망 너무 좋. 하나 남았고. 오케이! 족밥이 왜 빡치지? 그거 아닌데. 뭐야? 왜 이렇게 냄새 난다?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이씨, 병신 게임 진짜. 진짜 게임 참 더럽게 한다, 더럽게 해, 개새끼들아. 와, 항출해제 개역겹네 진짜. 누가 투구함. 항출해제가 아니면 게임을 참나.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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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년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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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깜짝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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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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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 와! 와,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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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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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물결을 망치잖아요. 계속 움직이시면 안 예뻐질 수 있어요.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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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와, 씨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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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은 이상현상으로 안 치나요? 아! 와, 씨발, 진짜! 개새끼야! 아니, 다투티 개질이네, 이거. 아니, 뭐야? 어? 부적이 있었나요, 원래? 부적이 있었어, 원래? 야! 아, 씨발! 하, 좆됐다. 아, 이거 또 뒤에 존나 달려올 것 같은데, 느낌이. 미안! 미안! 한번 봐볼까? 한번 봐볼까? 그래, 한번 봐보자. 으아! 으아!